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사신 부활절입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설교 제목은요, 십자가 앞에 놀라운 일들, 그리고 놀라운 행동, 그리고 놀라운 고백입니다. 먼저 십자가 앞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 가운데 두 사람을 제가 오늘은 함께 나누고자 해요. 여러 사람이 있었지만 두 사람입니다. 첫 번째 놀라운 행동을 한 사람, 그 사람은 구레네 시몬입니다. 32절에 소개되고 있죠. 자, 구레네 시몬을 소개하는 저 문장 가운데 가장 인상 깊게 봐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억지로입니다. 억지로. 그에게는 왜 억지스러운 일이 생겼을까? 마태복음 27장 32절에 보니까 억지로라고 돼 있죠. 억지로 십자가를 그에게 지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5장 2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15장 21절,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같은 내용이 지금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같이 소개되고 있는데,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이 어떤 일이 일어난지 모르겠지만 예루살렘까지 왔어요. 근데 그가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구레네 시몬. 자, 그러면 구레네 지역은 어디냐? 자, 지도를 한번 보십시오. 지중해가 위에 있죠. 지중해 오른쪽 끝자락이 이스라엘입니다. 보이십니까? 이스라엘? 그 밑에서 서쪽으로 가면 이집트가 있고 이집트 옆쪽에 리비아 땅이 있죠. 한 번 더 눌러주시겠어요? 저 리비아가 구레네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저 리비아 땅 구레네에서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유대교 신앙을 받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고자, 유월절이 궁금한 거야. 어떤 일들이 있고 어떻게 제사를 드리고 유대교는 어떻게 의식을 하나 궁금하니까 묻고 묻고 물어가지고 예루살렘까지 찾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저 리비아에서 구레네 시몬만 찾아왔느냐? 그게 아니라 멀리서 찾아온 사람들이 사도행전 2장 10절에 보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침 알렉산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수정을 하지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2장 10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역이 많이 소개되고 있거든요. 사도행전 2장 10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보십시오. 브리기아, 밤빌리아, 애굽, 구레네, 리비아 여러 지방 사람들, 로마에서부터 온 사람들, 저 보시는 사진처럼 동서남북에서 유월절을 지키고자 수많은 이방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들었다는 거예요. 이방 사람들이지만 흩어진 유대민족도 당연히 있었겠죠. 그리고 흩어진 유대민족에게 모세 오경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있었겠죠. 당연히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들과 함께 따라서 유월절을 지키고자 온 무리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저 사진처럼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들었습니다. 그 자리에 구레네 사람 시몬도 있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 곁에 있는데 무리가 막 몰려들어가지고 막 소란스러워요. 그래서 이 구레네 시몬이 예루살렘 딱 오자마자 이게 무슨 일이야 궁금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무리들 앞에 간 거예요. 그 무리들 앞에 딱 갔는데 유대 사람처럼 생기지 않았겠죠. 피부 색깔도 좀 달랐겠죠. 리비아 사람이니까. 그랬겠죠. 눈에 띄지 않겠습니까? 눈에 딱 띄지 않았겠어요? 자, 근데 갑자기 로마 병사가 나타나가지고 그에게 억지로 저 사진처럼 예수님이 짊어져야 할 그 십자가를 예수님께서 너무 채찍질 당하시고 피를 많이 흘리시고 힘을 다 잃으셨기 때문에 저거를 질 힘이 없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넘어지고 쓰러지시니까 그것을 대신 짊어질 사람으로 로마 병사가 구레네 시몬을 딱 지목한 겁니다. 왜요? 이방 사람이잖아요. 유대 율법 사람들은 십자가가 부정하다는 것을 다 알아요. 유대 민족 사람들은. 저거를 만지는 순간 유월절 절기를 자기는 못 지킨다는 것을 알아요. 그러니까 저를 누가 만지려고 하겠어요? 아무도 안 만져요. 그러니까 로마 병사가 아하, 이방 사람인 구레네 시몬에게 저것을 지라고 명령을 한 거예요. 자기가 한 게 아니겠죠. 여기에 지도자인 백부장이 있었거든요. 백부장의 명령을 따라서 구레네 시몬에게 저것을 지라고 한 것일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억지로 진 이 십자가 기뻤을까요?
자기가 이걸 지려고 지금 리비아 땅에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아니, 여기까지 오려고 하면 잘 생각해 보세요. 돈을 얼마나 모았을까? 먹고 자고는 어디서 했겠어요? 누가 후원이나 해줬겠어요? 다 자기 돈, 자기 시간 들여가지고 그 먼 거리에서 왔는데 비행기가 있었겠습니까? 몇 박 며칠을 뭐 그렇게 고생하면서 왔는데 오자마자 한 게 뭐예요? 죄인들이, 그것도 가장 심한 십자가형을 당하는 그 죄인들이 매는 십자가를 나보고 지라고? 얼떨결에. 근데 구레네 시몬이 그것을 짊어집니다. 왜 그랬을까요? 주님을 바라봤겠죠. 주님이 누군지도 몰랐을 거예요. 주님과 눈을 마주치지 않았겠습니까? 그는 저것을 짊어지고 그냥 조금 몇 발자국 가다가 무거우니까 어떻게 해도 돼요? 내려놔도 돼요. 자기가 죄인이 아니잖아요. 아, 나 무거운데 어떡하겠어. 나 힘 다 빠졌는데. 그럼 로마 병사가 다른 사람 또 시키지 않겠어요? 내려놔도 돼요. 근데 그는 그것을 끝까지 짊어지고 예수님을 부축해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중간에 내놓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것을 짊어지고 올라갑니다. 그 덕분에 우리 주님께서는 호흡을 가다듬으실 수가 있었어요. 십자가에 못이 박힐 체력이 있으셨어요. 사랑하는 무리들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힘, 마지막 힘을 그가 얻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억지로 지고 가는 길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억지로 처음에는 얼떨결에 했지만 그는 내려놓을 수도 있었어요. 포기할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십자가를 끝까지 지고 골고다 언덕까지 오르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억지로 십자가를 진 게 운이 안 좋은 줄 알았는데요. 그에게는요, 결국 보니까 어마어마어마한 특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요, 저 보시는 사진처럼 진짜 유월절날 어린 양을 만나게 됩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잖아요. 그가 예수님과 아이 컨택을 하게 되잖아요. 예수님의 마음을 그가 알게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특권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과 함께 어깨를 메고 같이 부추기며 가면서 그것을 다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을까요? 그 근거가 무엇이냐면 마가복음 15장 21절 말씀인데, 마가복음 15장 21절 혹시 표시를 해놨을까요? 제가? 없어요? 네, 그러면 제가 아까 우리가 읽었던 내용인데요. 다시 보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표기되고 있거든요. 보십시오. 알렉산더라는 사람이 있고 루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가 누구의 아들이냐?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이래요. 시몬의 아들들이 여기에서 갑자기 등장하네요. 왜? 특별한 특권을 입었거든요. 이 알렉산더와 루포가 어떤 사람이냐고 보니까 말씀을 쭉 읽다 보니까 이들이 초대교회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버지의 그 헌신, 억지로 진 십자가를 내려놓지 않고 끝까지 지고 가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 그와 그의 자녀, 자손들을 축복하시는데 초대교회 지도자가 돼서 마가복음 15장 21절에 보세요. 알렉산더가 있고 루포가 있죠. 방금 예, 그렇게 소개되고 있어요. 그들이 초대교회 지도자로서 나중에는 다 존경받는 지도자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또 한 군데가 있어요. 근거가 어디냐면 로마서 16장 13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6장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자, 로마서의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구레네 시몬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하네요. 알고 계셨습니까? 어떻게 언급을 하느냐? 직접 이름을 얘기하지 않았지만 그의 아들 루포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사도 바울이 루포를 언급하면서 루포와 그의 어머니, 루포의 어머니면은 누구의 아내예요? 시몬의 아내이겠죠. 시몬의 아내는 곧 누구의 어머니래요? 내 어머니래요. 사도 바울의 어머니래요. 할렐루야. 억지로 진 십자가가 나에게 이렇게 큰 특권이 올 줄 그는 몰랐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도 얼떨결에 억지로 진 십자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얼떨결에 지금 여기 와서 예배 드리는 거 아세요? 훌륭한 교회, 큰 교회 얼마나 많이 있는데 이렇게 작은 교회 오셔서 얼떨결에 예배 드리시잖아요. 근데 한 주, 두 주 계속 나오고 계시네요. 할렐루야. 이 길을 끝까지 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복을 받고 우리 자녀들이 복받을 줄 믿습니다. 저도 얼떨결에 파주에 왔습니다. 그러나 이 길을 끝까지 가렵니다.
서로 서로 기도하면서 격려하면서 내게 짊어진 십자가 함께 짊어지고 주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함께 따라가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인물이에요. 자, 구레네 시몬을 찾아봤죠? 그 십자가상에 있었던 구레네 시몬 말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오늘은 제가 이분만 딱 얘기하겠습니다. 로마의 병사를 진두지휘하고 있었던 백부장입니다. 로마의 백부장. 자, 한번 보십시오. 이 사람은 십자가 보시는 저 사진처럼 바로 앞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처형을 진두지휘했어요. 못을 박아라. 손목에다가 발목에다가 못을 박아라. 가시면류관을 씌워라. 옆구리에 창을 찔러봐라. 다 진두지휘했던 사람이 누구겠어요? 백부장입니다. 백부장. 전날 예수님 재판받으시고 그랬을 때 빌라도 총독의 호위병들이 약 600명이 있었거든요. 그 자리에서 그것을 진두지휘했던 사람이 로마 이 군인 백부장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4절을 한번 보십시오. 백부장 이렇게 소개되고 있네요. 같이 읽겠습니다. 백부장 시작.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백부장이 뭐라고 말하느냐면요, 마지막에 제가 빨간 글씨 표기하는 거 잘 보십시오. 어떻게 표기하고 있어요? 백부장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여러분, 이게 상상이 되십니까? 예수님을 때린 사람이에요. 채찍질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못 박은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는 모든 과정 하나하나를 다 진두지휘했던 사람이 이 백부장입니다. 그런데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 장소에서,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이 숨을 멎으시고 갑자기 그 정오에 한낮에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캄캄한 흑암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 모든 과정을 보고 휘장이 성소와 지성소를 가리고 있었던 그 휘장이 하늘 위에부터 아래로 쫙 하고 갈라지는 거예요. 밑에서 갈라지지 않았어요. 밑에서 잡아당겨서 갈라진 게 아니고 하나님이 가르셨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아래 방향으로 휘장이 쫙 갈라지면서 더 이상 시은소와 성소가 구분되지 않아요. 모두가 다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이 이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본 사람이 누구였냐? 백부장이었어요.
예수님의 마지막 호흡까지. 그가 마지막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진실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할렐루야. 놀라운 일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억지로 진 십자가, 놀라운 행동을 한 구레네 시몬과 십자가 앞에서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는 이 백부장의 입술을 잘 보십시오. 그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십자가 위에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셨을 때 그 위에 패가 달려 있어요. 이야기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그 패에 뭐가 적혀 있었습니까? 유대인의 왕, 그렇죠? 요한복음 19장 19절에 소개되고 있어요. 요한복음 19장 19절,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붙어 있으면 그래도 괜찮은데 사람들이 뭐라고 외치냐면 저걸 딱 바라보면 그게 아니다. 거기에 십자가에 달려있는 많은 무리들이 와 있잖아요. 그게 아니다라고 외치는 거예요. 뭐라고 외쳐요? 유대인의 제사장들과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자칭이라는 말을 쓰라는 것, 그 앞에다가. 이 모든 상황과 그 소리들과 환경과 순간들을 백부장은 다 듣고 있었고 보고 있었어요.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외치는 그 사람들 가운데 마지막 순간에 백부장은 뭐라고 얘기해요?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 고백을 하는 겁니다. 놀라운 고백이 맨 마지막 순간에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전 9시에, 그쵸? 재판을 받으시고 12시에 십자가에 달리시게 되고 오후 3시에 운명하시게 됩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총 6시간 동안의 모든 일련의 과정들을 백부장은 다 지켜봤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서 이상한 현상들, 지진이 일어나고 모든 것들을 백부장은 지켜봤어요. 그때는 얘기하지 않았어요. 근데 마지막 순간에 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되어지는 모든 일들을 보고 나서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을까? 그가, 백부장이 들은 것이 있어요. 무엇을 들었을까요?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단 7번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 7번의 말씀을 제일 가까운 곳에서 그는 낱낱이 들었던 거예요. 그 말씀이 무엇이었을까요? 제가 띄워드릴게요. 그리스도의 가상칠언이라고 합니다. 십자가에서 했던 7가지 말씀에서 가상칠언이에요. 예수님이 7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는 이것이에요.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소서. 저희들이 하는 일들을 알지 못하나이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용서해 주옵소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한참이 지난 후에 두 번째 말씀을 하십니다. 오른편 강도를 향하여서 오늘 내가, 오른편 강도도 예수님을 비난했거든요. 조롱했거든요. 근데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를 용서하시고 그를 천국으로 초대하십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었어, 백부장이. 세 번째, 제자에게 보라 내 어머니라. 어머니를 부탁하는 그 말씀도 들었어요. 네 번째, 그리고 이제는 하늘을 향하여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호소를, 그 외로움에 하시는 호소를 백부장은 들었어요. 5절, 내가 목이 마르다. 인간적인 호소죠. 여섯 번째, 놀랍게도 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다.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아버지여 내 영혼을 주님께 아버지의 손에 맡기나이다. 이 일곱 마디를 들었는데요. 어떤 것이 그의 마음을 움직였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그는 이 일곱 마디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가상칠언의 특이한 점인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뭐냐면 지금 보시는 첫 번째, 네 번째, 일곱 번째 항목은 예수님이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왜 저를 버리십니까? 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세 번째, 이것은 사람들에게, 그 무리들에게, 백성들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보소서 어머니여 아들이니이다. 내 어머니를 제자들에게 맡긴다 말씀하셨고요. 다섯 번째는 내가 목이 마르다. 인간적인 호소를 따르는 무리들에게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항목은 뭐냐면 6번입니다. 6번. 다 이루었다는 것은 자기 스스로 본인 스스로 하신 독백입니다. 이렇게 가상칠언이 세 가지 부류로 나눠져서 이야기되는 것을 누가 가장 가까이서 들었습니까? 백부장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어두워지고, 왜 어두워질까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이 뭐냐면 생명의 빛을 비추셨거든요. 가시는 곳곳마다 어둠은 물러가게 하시고 어둠은 드러나서 물러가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찬란한 영광스러운 공의의 빛을 비추셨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십자가상에서 그 공의의 빛이, 의의 빛이 우리의 죄 때문에 점점 소멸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주님의 빛이 소멸되니까 흑암이 몰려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3시가 되었을 때 이 땅 가운데 낮 12시부터 3시면 가장 밝을 때 아닙니까? 그런데 가장 컴컴한 어둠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두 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십자가상에서 놀라운 행동 무엇입니까? 억지로 진 십자가를 끝까지 지고 가는 거예요. 구레네 시몬에게 우리가 본받을 영적인 교훈입니다. 끝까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 두 번째 영적인 교훈 무엇입니까? 십자가 앞에서 놀라운 고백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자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십자가가 있어요. 지금 이미 그 십자가의 무게가 너무나 막중해서 힘겨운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그 십자가를 내려놓으십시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나의 십자가를 같이 짊어져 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주님께 고백하십시오. 주님, 제가 억지로 진 십자가이지만 이 십자가 내려놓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주님과 함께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리고 주님, 제가 날 위해 구속해 주신 그 은혜 감사하여서 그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날마다 고백하고 선포하고 증거하고 자랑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